서초동의 위험한 엘리트들, 조직에 충성하고 직무에 충실하며 주어진 역할을 다했을 뿐이다. 2차 세계대전 후 나치에 부역한 사람들이 보인 태도였다고 합니다. 올바름, 사람다움, 정의로움, 인간 본연의 가치가 빠진 성실함이 언제든 과학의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말입니다. 그런데 그 잘못된 성실함이 엘리트의 것이 되면 위험성이 배가 됩니다. 더군다나 그 엘리트가 국민들로부터 막강한 권한을 위임받은 공직자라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. 나치에 협력한 위험한 엘리트들이 게르만 민족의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긴 것처럼 말입니다. 2021년 윤석열 검찰에서 일군의 위험한 엘리트들의 모습을 다시 봅니다. 예단하지는 않겠지만 서초동의 위험한 엘리트들은 이미 괴물이 되어버린 듯합니다. 이제 개혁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대수술이 필요해 보입니다. 악성 종양은 제거하고 썩은 부위는 도려내야 합니다. 그래야 새 피가 돌고 몸이 살아날 것입니다.